자, 하이. 자, 가볼게요. 하이, 큐.
짧은 개그맨 양세형과 함께하는 숏터뷰. 오늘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가창력을 가진 귀요미 쪼꼬미 효린 씨 모셔보겠습니다.
앵앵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유, 또 이렇게 풀장에서 또 이렇게 효린 씨 보니까 또 남다른데요.
네. 숨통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.
그죠? 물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아, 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럼 저만 들어가요?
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럼 의사소통이 안 될 텐데.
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을 것 같은 인터뷰.
아, 심경. 남다른가? 덤덤하게 잘 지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 뭐 그때그때 다른데 그거는 다솜이가 너무 부풀려서 얘기를 한 거고 과장, 과장된 표현입니다. 일곱 병 먹으면 죽어요. 일단 숏터뷰 나온다 그래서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항상 스튜디오에서 좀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수영장 보면서 이렇게 인터뷰해서 너무 좋고 평소에 양세형 오빠랑 양세찬 오빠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 다른 뭐 방송에서라도 계속 잘 뵀으면. 지금 어떡해. 오빠 오빠!
아! 말이 길어! 어, 죽을 뻔했네, 씨!
타임라인 인터뷰.
가장 힘들었을 때가 있다면 언제일까요?
연습생 준비하고서 데뷔 직전까지 그때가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숫자로 치면 한 십?
어, 어, 십 정도?
<laughs>
어, 이거, 이거 특이하네요, 이거. 네. 아, 십 정도 힘들었어요?
네.
뭐 그러다가 또 좋은 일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?
제가 주류 광고 정말 찍고 싶었는데 찍게 돼가지고 그때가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.
네.
삼, 사 킬로미터 정도 사뿐하게 걷는 느낌 정도?
아, 삼 정도. 삼 정도, 삼 정도래요? 삼! 삼! 자, 삼, 삼 정도, 삼 정도, 더, 더, 더. 아, 삼 정도? 아휴.
첫 솔로 앨범 냈을 때 타이틀곡 춤이 꽃게춤이라고 있었는데
이 방식대로 하고 내 의견 그리 별로.
진짜 짜증났죠.
너무 많이 짜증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제일 짜증났을 때니까 사실 삼십 정도?
아, 삼십 정도? 어, 삼십 위험할걸? 위험할걸? 한 이십 정도 해야 될걸? 삼십 위험할걸? 위험할걸?
어떡해.
자, 그래가지고. 자, 이렇게 그때 가장 많이 힘들었던 거예요?
네.
그랬구나. 그래서 뭐 행복한 적 없었어? 어?
그 뒤로?
없었어?
그 뒤로 뭐 항상 행복했죠. 근데 엄마가 자꾸 결혼 얘기를 좀 자주 하시, 하시죠.
결혼 얘기?
음.
그거는 좀 좋아요? 좀?
평온하죠.
그래?
고민을 많이 안 하고 있으니까.
몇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.
오?
팀이 아닌 솔로로 이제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.
네. 일단 이십 대 초반을 너무 행복하게 보내서 이십 대를 마무리하는 <laughs> 느낌으로 뭔가 지금 할 수 있는, 지금 하면 이쁠 만한 약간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과 그리고 다양한 장르로 좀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아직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당장 뭔가 결혼을 하라고 하면 너무 더 힘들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네.
백 정도?
자, 달려볼까? 어. 야, 백이면은 진짜 앞으로 열심히 뛰다 보면은 계속 잘 달리네. <laughs> 효린 화이팅!
안 이쁜 랩스타 인터뷰.
Hey, drop the beat. Yeah. Come on.
적폐 쉐그.
공자왈 맹자왈.
Yeah. 보라고 여긴 없어 너의 씨스타. 래퍼란 타이틀은 소유 못해. 어허.
그 유빈 언니가 했던 것 같은데.
남의 가사를 따라하면 안 되죠. 힙합 적폐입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 구린데 말입니다.
네 이름은 효린, 나는 효정. 효도 효를 쓰지. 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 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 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효라임이라니 굉장히 묘한 라임이군요.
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마치 청문회 보고서 채택이 안 된 느낌입니다.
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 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채택 좀 해주세요.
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이건 제자백과 통틀어 유학 힙합의 새로운 장을 열었어.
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이거 인의예지신 아니에요?
중요해지신 중요해지신 브라.
일어나서 해야 되나? I never expire. I never expire. 내 rapping도 never expire.
호호.
내 노래도 never expire. 조그마한 양세형이 랩 스타일도 앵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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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앵.
호호. 헤이. 앵앵앵. 너도 이제 삼십 대 아이돌 하기엔 늙었지. 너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할머니지. 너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할머니지.
아, 내 나이가 어때서.
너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할머니지.
나이가 왜 나오죠? 앞으로는 블라인드.
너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할머니지.
헐, 대박.
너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할머니지.
삼십 대한테 할머니라니요. 양세형 몇 살이에요?
Come on.
네 모자는 한참 모자라 네 어깨 위에 있지. 항상 모자 관계 유지하려 모자 관계 유지하려 모자 관계 유지하려.
모자 관계, 엄마, 패드립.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동방예의지국에서 이런 라임 인정할 수 없어.
엄마한테 앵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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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앵.
자, 비트 꺼주세요. 아니 왜, 아니 엄마 욕을 해요. 에?
어. 엄마!